백종원 닭뼈 튀김기로 추가 입건 충격. 소유진 더본코리아 주가 반토막에 결국 눈물. 충격 발언. 여보 제발 감옥만큼은. 덮죽 의혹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가 원산지 표기법 위반 혐의로 특별사법경찰에 추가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이번엔 닭뼈 튀김기 식품위생법 위반 의혹으로 경찰 내사까지 받고 있습니다. 백종원 대표는 갑질 폭로한 피디를 만나 왜 이렇게 못살게 굴어요? 라고 했습니다. 열여섯 살 연하의 아내 소유진은 한때 잘 나갔던 남편이 형사 처벌될 현실적 위기를 맞게 되었는데요. 더본코리아 주가는 작년 십일월 육일 오만 천사백 원에서 오월 첫째 주 기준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반토막이 난 상태. 사태의 심각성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가 원산지 표기법 위반 혐의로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 특별사법경찰에 의해 추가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어 사면 초과에 빠졌습니다. 팔 일 한 매체의 취재 결과 농관원 특사경은 더본코리아 제품 덮죽을 둘러싼 의혹과 관련해 더본코리아 법인을 원산지 표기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더본코리아는 덮죽 광고에서 국내산 다시마, 새우, 멸치를 사용했다는 문구를 썼지만 실제 제품에는 새우를 베트남산이라고 표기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덮죽은 흰죽과 토핑 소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흰죽 제조에 사용된 육수의 원재료는 모두 국내산이라며 토핑 소스, 새우 원산지와의 혼선 가능성을 고려해 온라인 제품 소개 문구를 수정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덮죽 토핑 소스에 사용된 새우는 베트남산이 맞지만 육수에 사용된 새우는 국내산이라는 설명인데요. 이어 경찰 조사에 성실히 협조하고 있으며 소비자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덮죽 허위 광고 의혹과 관련해 더본코리아는 식품 표시 광고법 위반 혐의로도 강남경찰서에 입건돼 있는데요. 이는 새우 원산지가 잘못 홍보됐다는 의혹에 더해 양식 새우가 자연산 새우로 홍보됐다는 의혹이 담긴 강남구청의 고발장이 접수된 데 따른 것입니다. 앞서 더본코리아는 백종원의 백석된장, 한신포차 낙지볶음 등 제품의 일부 재료가 실제로는 외국산이지만 온라인몰에서 국내산으로 표시했다는 의혹도 받았습니다. 농관원 관계자는 이번 덮죽 원산지 표기법 위반 혐의에 관해 검찰 지휘를 받으며 수사 중인 사안으로 아직 따로 시정명령 등이 공포된 사실이 없다라며 혐의가 확실히 있다고 확인되고 나면 시정명령 등 조치를 취하게 돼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백종원 대표는 지난 육 일 보도자료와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사과문을 내고 현재 촬영 중인 프로그램을 제외하고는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도록 하겠다며 이제 방송인이 아닌 기업인 백종원으로서 모든 열정과 온 힘을 오롯이 더본 코리아의 성장에 집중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번엔 적정한 검사 절차를 거치지 않은 조리 도구를 가맹점에 공급했다는 의혹으로 경찰 내사를 받게 됐습니다. 팔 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강남경찰서는 최근 국민신문고 민원을 접수해 백 대표와 더본 코리아 법인의 식품위생법 위반 의혹에 대한 내사를 착수했습니다. 민원인은 더본코리아가 허가받지 않은 업체에 닭뼈 튀김기 제작을 의뢰했고 관련법상 요구되는 검사 없이 가맹점 오십사 곳에 무료 공급했다는 것입니다. 식품위생법에 따르면 식약처가 정한 규격에 맞지 않는 기구와 용기, 포장 등은 식약처장 등이 지정한 식품 전문 시험검사기관의 검토를 거쳐야 하는데요. 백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는 지난해 십일월 상장 이후 주가가 곤두박질치고 백석 된장, 고구마빵 등 일부 제품에서 원산지 표기 의혹이 제기되는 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백종원 대표는 갑질 폭로 피디를 만나 왜 이렇게 못살게 굴어요? 라고 불만을 토로해 또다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백종원 대표가 자신에 대한 갑질설을 제기한 김재환 피디를 만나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지난 팔 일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오제나에는 네 시간 삼십 분 백종원 대표와 단둘이 대화를 나눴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장사 천재 백사장 삼의 프랑스 촬영을 마치고 입국하는 백 대표의 입국 장면이 담겼습니다. 백 대표는 왜 이렇게 나한테 못살게 구시냐, 저하고 무슨 악연이 있으시냐, 왜 그러시냐라며 저도 억울한 게 되게 많다. 하지만 아직 가만히 있지 않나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김재환 피디는 점주들은 얼마나 억울하겠냐라고 말하자 백 대표는 점주들 이야기가 왜 나오냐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백 대표는 골목 식당 사장님들에게 한 번도 인간적으로 가혹한 적이 없다며 잘못된 거를 잘못했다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백 대표는 더본코리아 백햄 가격 부풀리기 논란을 시작으로 최근에는 방송 갑질을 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하여 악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종원 대표가 지난 삼월 십삼일 원산지 거짓 표기, 삼월 십구일 햄돼지고기 함량 문제에 이어 벌써 세 번째 사과를 한 것인데요.
이번에는 방송활동 중단 선언이라는 극약 처방까지 강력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 배경엔 지난해 십일월 상장 이후 주가가 곤두박질치고 백석된장, 고구마빵 등 일부 제품 원산지 표기 의혹, 경찰 수사가 진행되는 등 더본코리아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자 절박한 심정으로 내놓은 고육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본코리아 주가는 작년 십일월 육일 오만 천사백 원에서 오월 첫 주 기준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반토막이 난 상태인데요. 상장 당시 공모가 삼만 사천 원 대비 오십일 점 일팔 퍼센트 오른 오만 천사백 원에 마감했지만 그 후 줄곧 내리막길을 탔습니다. 올해 들어서 단 하루도 공모가인 삼만 사천 원 위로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백종원 대표는 한신포차, 새마을식당 등을 전국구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키우며 한때 한국 외식 프랜차이즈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백 대표가 방송 출연을 통해 유명세를 얻으면서 그가 잇따라 만든 외식 브랜드도 빠르게 점포수를 늘려갔는데요. 알고 보면 연예인 백종원은 가족인 아내 소유진의 덕분에 관심도를 높이고 방송을 통한 인지도를 키운 뒤 유명세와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외식 사업체를 수천억짜리 상장사로 키우는 과정 역시 모두 방송의 힘이 절대적이었습니다. 프랜차이즈 업계 관계자는 프랜차이즈 사업하는 사람들은 감히 따라하기도 어려운 비즈니스 모델이었다라면서 오너가 방송 출연으로 인지도를 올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사업도 성장하는 구조였다라고 말했습니다. 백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는 질보다 양 방식으로 외형을 확장하는 기업인데요. 더본코리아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더본코리아 외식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이십오 개이고 점포수는 삼천육십육 개입니다. 이 중 직영점은 열네 개뿐이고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이 가맹점인 구조인데요. 백종원 대표는 프랜차이즈 사업 외에 홈쇼핑, 대형마트, 편의점 등과 제휴를 맺고 간편식을 개발하는 등 유통사업도 하고 있고 제주 서귀포에서 호텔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남 예산군과 함께 지역 상생을 위한 예산시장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등 지역 개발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백 대표가 지분 육십 퍼센트를 보유한 사실상 절대적 오너 회사입니다. 외식업계 관계자 사이에서는 그동안 백 대표가 본사업보다 지나치게 방송과 대외 활동에 집중한다는 뒷말이 많았습니다. 업계에서는 더본코리아 상장과 함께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는 지적인데요. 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사업의 근간은 절대적인 신뢰였는데 가짜 원산지 표기, 조리도구의 불법 유통 등이 문제점으로 부각된 상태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이번 사태를 잠재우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배우자인 소유진의 심경이 복잡할 터 그는 현재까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도적으로 평소와 다름없는 가족 일상을 공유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가족으로서 느끼는 감정은 복잡할 수밖에 없겠죠. 현명한 소유진은 남편의 처한 현실을 잘 알고 있으며 최악의 경우 혹독한 법적 처벌까지 감수해야 함을 알고 있을 듯 합니다. 그녀는 남편의 미래를 내심 크게 걱정하고 있으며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으로 백종원 대표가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가족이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종원 대표가 제이의 창업 수준으로 혁신하지 않으면 이번 위기를 돌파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잘 해결되어 사회에 보탬이 되는 더본 코리아로 탈바꿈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